어서 오십시오. 역사와 문화의 전당, 경상북도 신청사입니다. 경상도 칠백 년. 그 자존과 영광의 역사 위로 시작되는 더 큰 비상, 도청 이전. 마침내 삼백만 도민의 뜨거운 열망과 에너지로 해냈습니다. 이제 안동 예천에서 시작되는 신도청 시대가 경상북도의 새로운 역사를 열어갑니다.
역사와 국민 앞에 사람 중심 경북 세상을 보고를 드립니다.
영남의 사 대 길지 중 하나, 백두대간 문수지맥의 끝자락, 검무산 아래에 자리한 신청사. 한국의 전통미가 가득 담긴 공공청사로 도민 누구에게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안민관, 여민관, 홍익관, 동락관 등의 주요 건축물에서 솟을대문, 회랑, 연지에 이르기까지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아늑하고 편안한 공간이자 특별한 공간으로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청사 운영에 필요한 에너지의 삼십 퍼센트를 신재생 에너지로 사용하는 녹색 건축물로 친환경 부문의 오 대 인증을 획득, 청사 기준 면적을 엄격히 준수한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공공청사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저명인사가 가장 한국적인 공간이라 극찬한 신청사. 단순한 사무 공간을 넘어 역사와 문화, 전통의 아름다움이 가득한 곳. 공공청사로서는 이례적으로 전국에서 수많은 관광객이 찾는 새로운 관광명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신청사. 이곳엔 경상북도가 열어갈 더 큰 내일, 더 큰 꿈이 담겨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행복을 가꿔가는 삼백만 도민의 행복발전소, 경상북도 신청사입니다.